안녕하세요. 낸내캠프입니다. 날씨 청명한 것 좀 보세요. 청명이 오빠가 보고 싶어지는 완연한 가을입니다. 오늘은 본가에 놀러왔어요. 본가 집 옆마당에는 어린 사과나무들이 있습니다. 매번 보던 것들인데, 아니 매번 관심도 없던 밭인데 오늘따라 새롭게 보이는군요. 바로바로 이 가지들이 소동물의 최애 이빨갈이이기 때문입니다. 오! 적당히 좋은 두께의 이런 가지들이 밭에 뒹굴고 있네요. 하지만 이렇게 떨어진 지 오래된 가지는 흙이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별로 좋진 않아요. 조금 더 괜찮은 나뭇가지를 찾아보겠습니다. 오! 이것 보세요. 아주 싱싱하고 깨끗하고 건강한 나뭇가지네요. 이 나뭇가지에 붙은 잎을 떼고 가지만 사용할 거예요. 작은 집사가 밭에 벌레가 있는지 찾아보고 있군요. 사실 지금은 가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시기는 아니에요. 아무래도 봄에 가지를 칠 때 좋은 나뭇가지들이 많이 나오겠죠. 지금은 약도 많이 쳐져 있는 상태이고 해서 잎은 다 떼어낸 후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야 합니다. 스멜. 가지에서 상큼한 사과향이 나네요. 낸내와 단내가 좋아할 것 같아요. 아니, 여기에 이렇게 많은 나뭇가지가. 제가 지금까지 뭘 하고 있었던 거죠. 여기 가지들은 바싹 말라 있어서 바로 쓸 수 있겠어요. 마당 밖으로 나오니 강아지 풀들이 적당히 말라 있네요. 지금이 벌레도 없고 수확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낸내와 단내가 좋아할 것 같아요. 포동포동한 강아지풀. 바람에 기분 좋게 춤추고 있어요. 귀뚜라미는 소동물과 파충류의 좋은 단백질원인데요. 메뚜기도 그런가요? 제가 찍어놓고 못 쳐다보겠어서 모자이크 처리합니다. 마당에 말려놓여져 있던 땅콩도 한 주먹 챙겨왔어요. 지푸라기는 아랫집에서 벼를 터셨길래 한 주먹 얻어왔답니다. 사과나무까지는 삶았는데요. 혹시 농약이 남아있을까봐 겉껍질은 대충 잘라냈답니다. 땅콩. 단내야 국산 땅콩이란다. 관심을 좀 보여주련? 그래, 땡콩이야. 우왕, 단내가 땅콩을 챙겨갔어요.
단내야, 땅콩에서 고소한 향이 나지? 오독오독 겉껍질을 벗겨내면 아주 맛있는 콩알이 들어있단다. 잘 말라있는 땅콩. 이미 새들이 많이 쪼아먹었다는 걸 보니 품질 보장이 된 확실히 고소한 땅콩이랍니다. 단내는 앞니가 길어서 이빨갈이를 좀 해야 해요. 땅콩 껍질을 벗기는 것도 이빨갈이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똑같은 햄스터인데도 낸내는 관심을 1도 주질 않던데 단내는 엄청 집중해서 껍질을 까려고 하고 있네요. 땅콩 껍질 속에 땅콩이 슬며시 보여요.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먹을 수 있어, 단내야. 땡콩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어떠니, 단내야, 맛있지? 저 오물오물 거리는 입 너무너무 귀여워요. 침입자가 누구인지 냄새를 맡는군요. 아니야, 나 집사입니다. 조금 훔쳐받는 걸로 저렇게 아랫니를 드러내도 되는 걸까요? 조금 먹고 식량창고에 남은 걸 저장하군요. 이렇게 관심을 보여주니 우리 엄마가 수확한 농산물을 훔쳐온 보람이 있네요. 나머지 한 알도 껍질을 벗겨서 식량창고에 저장해 두려나 봅니다. 땅콩을 하나 더 줘봤어요. 땅콩 때문에 입구컷을 당해버렸네요. 바로 은신처로 가져가서 상태를 확인하는 걸 보니 단내의 마음에 쏙 들었나 봅니다. 우리 단내가 맛있게 먹고 건강해졌음 좋겠습니다. 그 와중에 낸내에게 버림받은 댕콩. 오, 속 껍질도 벗겨서 먹는군요. 휴, 아빠가 한 솥을 챙겨주는 거 한 주먹만 가지고 왔는데 많이 가져왔음 단내만 살이 찔 뻔했어요. 다음엔 낸내도 잘 먹는 국산 곡식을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도 낸내 캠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